프랑스에는 소고기로 할 수 있는 가장 맛있는 요리라고 칭찬을 받은 비프 부르기뇽이라는 요리가 있습니다. 얼마나 맛있을까 상상만 해보던 전설 같은 요리였는데 며칠의 준비 끝에
소고기 등심 일 점 오 킬로그램예요.
상상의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최대한 전통적인 방법으로 만들어 보고 싶어서 여러 프랑스 요리사의 레시피를 보면서 공부를 많이 했는데 별다른 실수 없이 잘 완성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래 익히는 요리라서 소고기는 양지나 사태처럼 조금 질긴 부위를 많이 쓰지만 어떤 부위를 쓰던지 정해진 건 없어서 고민을 하다가 덜 질긴 윗등심을 골랐고 근막은 두고 지방만 조금 손질해 줬습니다. 고기 손질을 끝내고 나서 바로 시작해도 되지만 저는 하룻밤 숙성시키기 위해서 네 가지 채소를 함께 넣어줬습니다. 대충 썰어준 양파와 마늘은 조심히 으깨어주고 샐러리와 당근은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서 넣었습니다.
요리에 쓰기엔 너무 아깝다.
프랑스 부르고뉴 지방의 피노누아라는 포도 품종으로 만든 와인을 사왔습니다.
오,
뵈프 부르기뇽에는 어떤 와인을 쓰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전통 방식에는 이 와인을 꼭 넣는다고 해서 비싼 와인이지만 욕심을 부려봤습니다.
난 와인의 세계를 이해하려면 멀었어. 간다.
많은 종류의 와인을 마셔보진 않았지만 다른 와인보다는 떫은 맛이 적게 났고 포도향이 강하게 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다음 고기가 잠길 정도로 와인을 넣어주고 랩으로 밀봉시켜줬습니다. 숙성은 최소 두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까지 하는데 저는 스물네 시간 숙성시켜주려고 합니다.
잘 잤어?
하룻밤 동안 숙성시킨 소고기는 와인 때문에 보라색이 되었고 재워둔 불고기 같이 익숙한 냄새가 났습니다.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그리고 그릇을 준비해서 고기와 채소를 따로따로 담아줬습니다.
고기탑이 돼버렸네.
따로 담는 게 번거로워도 고기를 구울 때 마이야르 반응으로 감칠맛이 나는 갈색이 생기는데 수분이 많으면 갈색을 내는데 방해되기 때문에 최대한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 구워줘야 합니다. 와인에 숙성을 해서 약간의 수분은 어쩔 수 없었지만 식용유를 넣은 팬에 고기를 넣고 불 조절로 수분을 날리면서 구웠습니다. 옆에 큰 냄비를 하나 더 준비해서 잘 구워준 고기를 차곡차곡 담았습니다. 고기를 다 굽고 난 팬에 다시 채소들을 볶아서 잘 모아주고 팬 바닥에 눌어붙은 맛있는 갈색들은 물을 넣고 긁어서 함께 넣어줬습니다.
재료들이 들어있는 냄비는 다시 옮겨서 밀가루 세 스푼을 넣고 잘 섞으면서 볶아줬습니다.
이대로 먹어도 맛있겠다.
따로 담아둔 와인을 전부 넣은 뒤에 치킨 스톡 두 스푼을 물에 풀어서 고기가 잠길 정도로 넣어줬습니다. 다음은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어야 해서 처음으로 사봤습니다.
아, 반대로구나.
토마토가 농축된 맛이라 신맛이 강한데 많이 넣으면 신맛을 찾기 힘들다고 해서 한 스푼만 넣어줬습니다. 채워진 다발이라는 뜻의 bouquet garni는 프랑스 스튜에 자주 사용되는 허브 묶음입니다. 여러가지 허브를 실로 묶어서 육수를 우리고 다시 건지는데 우리나라는 편리한 다시백이 있기 때문에 다시백 안에 대파와 타임, 월계수 잎을 넣고 실로 묶어서 한 시간 동안 보글보글 끓여줬습니다. 끓이는 동안 함께 넣어줄 재료들을 준비했습니다. 작은 양파처럼 생긴 샬롯은 양파와 맛은 비슷하지만 단맛이 더 많이 납니다. 적당한 두께의 베이컨을 썰고 나서 양송이 버섯은 물을 잘 흡수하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물에 씻는 것보다는 키친타올로 살살 닦아서 준비했습니다. 예열된 팬에 버터 한 스푼을 넣고 베이컨부터 넣어줬습니다. 요리조리 저어가며 바짝 익혀진 베이컨을 접시에 따로 담고 그대로 팬에 준비해둔 샬롯을 넣어서 갈색이 날 때까지 볶은 다음 양송이 버섯을 볶았습니다. 한 시간 동안 잘 끓여둔 냄비에 볶은 베이컨과 샬롯을 먼저 넣고 섞었습니다. 다음은 오븐에 익혀야 해서 오븐 크기에 맞는 냄비에 다시 담아주고 양송이 버섯을 조심히 올려줬습니다. 냄비 위는 포일로 잘 감싸주고 백팔십 도 예열된 오븐에 두 시간 동안 익혀줬습니다. 오븐에서 두 시간 익힌 비프 부르기뇽의 냄새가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와인과 허브들이 들어가서인지 조금 낯설었지만 먹기도 전에 맛있을 것만 같은 좋은 냄새가 났습니다.
우와. 와, 냄새가 미쳤다. 대박.
완성된 요리를 접시에 잘 담고 조심히 맛을 봤습니다.
와. 어우, 입에서 녹네, 녹아.
그냥 먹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지만 냉장고에 하루 동안 넣어두면 수분들이 고기와 채소에 흡수되면서 더 맛있어진다고 해서 하루만 더 기다려서 먹기로 했습니다.
비프 부르기뇽은 감자 요리나 빵과 함께 많이 곁들여 먹는다고 해서 mashed potato와 마늘 바게트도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큰 감자 두 개를 삼십 분 동안 삶는 동안 바게트를 준비했습니다. 바게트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고 빵에 바를 소스를 만들었습니다. 설탕을 두 스푼 넣어야 했는데 단맛이 많이 나면 부담될 것 같아서 우유 다섯 스푼에 꿀 한 스푼만 넣어서 끓이고 버터, 마늘, 파슬리, 계란과 함께 잘 섞어주었습니다.
It is my time. Mm. 'Cause I know what it's like to be broke. I know what it's
잠깐만, 이거 이렇게 되잖아. 만든 소스는 바게트 앞뒤로 골고루 발라주고 예열된 백팔십 도 오븐에 십 분 동안 익혀줬습니다. 빵이 탈까봐 걱정돼서 온도계를 계속 쳐다보고 있었는데 그나마 괜찮은 결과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바게트를 만드는데 집중하느라 감자를 너무 오래 익혀버렸습니다. 뜨거운 감자를 식힌 후에 껍질을 까주고 깨진 감자도 잘 골라내서 포크로 으깨어줬습니다. 으깬 감자에는 약간의 소금과 후추를 넣고 우유와 버터를 함께 끓여서 섞어주었습니다. 포장마차에서 요리를 하는 친구가 있는데 제가 한 요리를 먹어보면 신기해할 것 같아서 친구 집에서 저녁을 같이 먹기로 했습니다. 저녁을 먹고 후식으로 디저트까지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프랑스 디저트 크렘 브륄레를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노른자 세 개와 설탕 삼십육 그램, 생크림에 바닐라 에센스를 넣고 살짝 끓여서 함께 섞어줬습니다. 그리고 오븐 용기에 담아서 물을 담은 냄비에 넣어주고 예열된 백육십 도 오븐에 삼십 분 동안 넣어줬습니다. 하루 동안 냉장고에 있었던 차가워진 비프 부르기뇽을 다시 꺼내서 냄비에 옮겨 담고 이백 도 오븐에 십오 분간 넣어줬습니다. 친구 집에 가져가기 위해서 완성된 요리들은 도시락통에 잘 담고 따뜻해진 비프 부르기뇽 위에는 생파슬리를 뿌려서 마무리해줬습니다. 삼십 분간 냉장고에 식혀둔 크림 브륄레를 꺼내서 위에 설탕을 뿌리고 토치로 녹여서 식을 때까지 기다려줬습니다.
I won't slow down. Mm.
어, 왔어.
아이,
이건 뭐야?
아 이거 후식.
야, 이걸 다 한 거야, 오늘? 하, 잘 먹을게.
음, 내가 세팅해줄게.
아, 이게 어느 나라 음식이라고?
이게 프랑스 음식이야.
프랑스 음식은 처음 먹어봐, 진짜.
아, 그래?
어. 오, 야, 플레이팅도 기가 막힌다.
이야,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이것도 같이 떠서 먹으면 되나?
어.
이건 뭘로 만든 거야?
감자, mashed potato.
음.
어때?
야, 맛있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먹어봐야겠어.
어.
음, 되게 부드럽다.
엄청 부드럽지?
음, 어, 기가 막히는데? 야, 감동이다 진짜. 야, 진짜 만드는데 고생했겠다 이거 진짜. 이 향이랑 그런 것도 좋고 그냥 으스러져 으스러져.
응.
좀 약간 가정식인가?
음, 프랑스 가정식.
음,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잘못되면 좀 장조림 같은 느낌도 있겠다.
김치찌개도 하루 뒤에 먹으면 더 맛있잖아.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맛있어?
음, 너무 괜찮은데? 기존에 먹을 수 없는 맛? 진짜 정성이다 정성. 나 원래 소고기를 잘 못 먹거든. 금방 물려갖고 살짝 걱정은 했는데 너무 맛있는데?
음. 이렇게 잘 먹을 줄 알았으면 다 갖고 올걸.
어, 되게 많아 보였는데 와인 향이랑 향 같은 게 이쪽에 더 많이 배었는데?
아, 이쪽에 내가 소스를 많이 넣어서 그런가 봐.
음, 신기하네요.
날파리.
내 여자친구야. <laughs>
여자친구한테 내가 신뢰를 범할 뻔했어.
하나 남은 거 먹고. 이거 너가 처음 만들 때도 돌이었니? <laughs> 에이에스엠알 해도 되겠다.
시간이 지나가지고 딱딱해졌나 보다.
<laughs> 그래도 맛있어. 마늘 향이 살렸어. 나 한창 돌도 씹어 먹을 나이지. 이게 디저트야 이제?
음, 이거 숟가락으로 톡톡 해가지고 먹으면 돼.
응. 깨서?
음.
우와, 이게 뭐야?
크림 브륄레라고 프랑스 디저트야.
어. 야, 잘 먹을게. 음.
맛있어?
오, 야, 환상이다. <laughs> 최고로 좋아하는 단맛. 딱 단 거 먹으면 끝이지. 단짠이 좋아.
다 먹어도 돼. 다 너 거야.
음, 메인도 맛있는데 <laughs> 디저트를 큰 기대를 안 하는 것 같아. 너무 맛있는데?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 누가 먹어도 살찔 것 같은 맛. 너무 저거랑 다른 반응인가? 저것도 너무 맛있었어. <laughs> 너무 괜찮은데?
다음에 또 해줄게.
오, 기회가 되면은 뭐 좋지 언제든. 어, 너무 좋은데? 어, 잘 먹었어. 내가 뭐 딱 해줄 건 없고 설거지는 해줄게 내가.
어?
우리 얻어먹었는데 해줘야지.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지금 너무 멋있고 잘하고 있고 내년에 진짜 좋은 칼 하나 사줄게 내가. 나도 요리하는 입장이고 너도 요리하는 입장에서 칼 선물을 좋거든.
아, 칼 선물해주는 거야?
아, 해줄게.
I go, I'm coming home to you.
<laughs>